그 J타입 중에서도 열네 세대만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 중에서도 이렇게 예쁜 한강뷰가 나오는 곳이 지금 단 일곱 세대밖에 없어요.
아, 이 지금 이렇게 보이는 view는 단 일곱 세대.
네. 네. 일곱 세대. 네. 그러니까 실,
아, 일곱 세대만의 또 축복이네요.
그쵸. 실제로 오늘 보시는 이 J타입이 이백삼십삼 세대 중에서 일곱 세대 중에 하나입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햄튼과 함께하는 주노가 중개 Juno.
김다정입니다. 네, 오늘은 또 이렇게 시그니엘에 왔는데요.
네.
오늘 정말 특별한 그 J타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또 이 J타입이 view 맛집으로 또 유명하잖아요.
네.
인테리어가 너무 잘 되어 있는 그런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인테리어에 관심 많으신 분들도 오늘 채널 함께 보시면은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네, 그럼 함께 보시죠.
보시죠. 들어오자마자부터 어 심상치 않다 라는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앞서서 인, 인테리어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잘 되어 있으신 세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심지어 오늘 보시는 이 J타입이 어, 시그니엘이 전체적으로 총 이백삼십삼 세대거든요.
네.
그 중에서도 열네 세대만 나오는 정말 귀한 그런 타입이에요. 그래서 함께 보시죠.
음.
네.
일단은 들어가기 전에 일단 입구를 잠깐 보여드리면, 입구에 일단은 신발장들이 쫙 너무 잘 돼 있고, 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정말 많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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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쪽 포인트까지도 인테리어가 너무 잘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 할 수 있게끔 나온 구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거울이 있는데 나가기 전에 이제 의상 점검을 한번 딱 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거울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렇게 들어오시면 일단은 왼쪽에 어, 다 같이 쓸 수 있는
네. 게스트 욕실이 바로.
네, 게스트 욕실이. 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샤워할 수 있는 샤워 공간까지 네. 돼 있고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죠.
네.
자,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먼저 앞쪽에 탁 보이실 수 있는 그런 서북향이에요.
네, 네.
시그니엘 중에서도 서북향 세대가 정말 귀한 세대 중에 하나인 게 보신 것처럼 view가 정말 예쁘게 나오는 구조입니다.
근데 여기 view가 일단 거실에서는 한강이 쭉 일자로 빠지는 게 보이는 그런 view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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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강남으로 넘어가는 그런 도심 쪽으로 쭉 빠지는 view.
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거실에서는 이렇게 한강 라인들이 쫙 보이지만 이제 다른 룸들 가시면은 각각 보이는 view가 다르기 때문에 그게 가장 또 큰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시그니엘을 좀 다양하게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네. 네.
근데 그 중에서 이렇게 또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집은 처음이잖아요.
네.
어, 그러다 보니까 또 느낌이 확 색다르다 라는 느낌 많이 받습니다.
그쵸. 네. 네, 이제 다 한 번씩 보여는 드릴 건데 이 옆쪽에 보시면은 이 공간, 이 공간들을 또 기본적으로 이렇게 한 단을 올려서, 어, 좀 더 특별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네. 네. 음.
옆쪽에는 쫙 이렇게 책꽂이나 혹은 수납을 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기본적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곳이에요.
네. 어떻게 보면 이 구조가 조금 특이하기 때문에 어, 여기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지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런 구조가 인테리어를 했을 때 더 뭔가 뭐 센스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네. 음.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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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여기서도 이렇게 앉아서 또 이거는 또 어떤 view죠?
네.
여기가?
이쪽 앞쪽에 보이는 게 이제 바로 정북향 view예요.
정북향 view.
네, 그래서 야경이 사실 불이 어두워지면은 각 다리마다 조명이 쫙 켜지기 때문에 제일 예쁜 view입니다.
어, 그게 이쁘겠다.
네, 그래서 이제는 마스터룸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아니에요.
<laughs> 그럴까요?
우리 항상 주방부터 봤는데요.
그럼 주방부터 네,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주방부터. 네.
어, 지금 주방 같은 구조도 사실 동선이 굉장히 그냥 기본이면서도 제일 편리한 동선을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네. 네.
어, 또 시그니엘 같은 경우는 물론, 어, 당연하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최고급 그런 가전들로 빌트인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식탁도 너무 잘 어울리네요. 여기 알레드 식탁과 함께 어우러져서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보면 역시나 멋진 가게나우 어, 냉장고가 있고,
네, 가게나우 냉장고와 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약간 블루빛 나면서도 오묘한 그런 컬러를 가지고 있는 이제 수납 공간들이랑
네네. 네, 블루인지 실버인지 약간 그 중간 타입 느낌의.
네, 알 수가 없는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쪽으로 오면 와인 셀러 있고 수납 다 되게끔
네. 그쵸? 네.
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서브 주방이
네.
있습니다.
네.
네, 이런 공간 있고요.
네.
그러면 이제 마스터룸으로 가보실까요?
네. 네, 좋습니다. 가시죠.
아, 여기는 이게 단층을 올렸다고 하나요? 뭐라고 해야 되죠?
네, 맞아요. 이거 이제 단층을 올리신 거고요.
네.
따로, 어, 이제 인테리어를 하신 거예요.
네네.
거실에 있는 기본적인 단은 이제 빌트인 되어 있는 거지만 마스터룸에 있는 이 단층은 이제 소유주분께서 조금 더 침실의 그런 안락함을 주시기 위해서 설치를 하신 거고.
네. 네. 이 단층이 올라온 게 좋은 게 뭐냐면 이 침대 높이와 여기 높이가 비슷하기 때문에 누워있는 상태에서 이 커튼만 딱 연다면 바로 멋진 한강 view가 이렇게 보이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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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사실 시그니엘 중에서 수납 공간이 많은 세대도 있지만 약간 특, 그 타입에 따라서 수납 공간이 부족한 곳들도 있어요.
네. 아, 맞죠?
네, 보셨잖아요?
네.
근데 지금 J타입은 수납 공간이 조금 더 많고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도 조금 더 넓게 나왔기 때문에 선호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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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에도 이렇게 수-, 수납이 되게끔 돼 있네요.
네. 그쵸?
자, 딱 여러분들 이 느낌입니다. 여기서 딱 일어났을 때 이 view가 보이는 겁니다.
네. 음.
너무 멋지죠? 그리고 정면은 이렇게 인테리어 해놓으셨네요.
네.
그러면 방금 말씀하셨듯이 수납 공간이 잘 돼 있는데 드레스룸, 네, 또 J타입의 드레스룸은 어떤지 일단 들어오시면 왼쪽으로는 파우더 룸이, 야, 일단 거울 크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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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쵸.
<laughs> 네네.
마음에 드는 거울.
<laughs> 거울 중요하거든요.
<laughs> 그쵸.
거울도 있고 여기 또 조명,
음.
약간 셀카존 느낌인데요.
그러니까요.
<laughs> 뒤랑 옆으로 해서 바로, 네.
이제 쫙.
어, 여기는 일단 일 차 드레스룸 느낌인데요.
일, 네네. 약간 이제 외출복으로 편하게 뭐 꺼내 입으실 수 있는 옷들을 이쪽에 넣으시고,
네. 네. 그쵸, 이제 바로 자주 수시로 입는 옷들.
네.
네, 이쪽이 좋을 것 같아요.
이 J타입이 왜 제가 드레스룸이 넓, 넓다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이 안쪽에 따로 또 공간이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중문이 하나 있으면서 여기를 들어오면,
네. 쭉 들어오시면은,
와, 드레스룸 하나 더.
네, 여기 이렇게 삥 돌아서 길게 다 이용하실 수 있도록.
네, 이렇게, 와. 그리고 이쪽에는 거울도 있고 이쪽에는 뭐 이렇게 스타일러나 놓을 수 있는 공간 있네요.
네. 그쵸. 네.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제 욕실, 욕실입니다.
네. 네.
어, 상당히 큰데요?
앞쪽에 보이는 글라스로 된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여기에서는 한강이 그렇게 다이렉트로 보이지는 않지만 약간의 한강과 그리고 뒤쪽에 보이는 city view를 같이 감상하시면서 목욕을 즐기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음.
근데 때로는 어떤 고객분들은 이렇게 글라스 타입이 있는 욕조를, 욕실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이게 미러 글라스 타입이 아니에요.
네. 음.
그래서 여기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꼭 이거를 닫고 해주셔야 되는 거죠.
네. 어, 사실 좀 내가 미러 글라스로 그런 최첨, 최첨단의 느낌을 가지고 싶다라는 분들은 교체하시면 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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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바꾸시면 되고, 그쵸.
네. 바꾸시면 되고, 아니면 이렇게 이제 내려서 어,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또 이렇게 거울이 크게 조명까지 해서 있고요.
음. 네.
네, 자, 그러면 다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서브룸 네. 두 군데를 보여드릴 건데 이번에 이제 첫 번째 오른쪽에 있는 방부터.
이쪽부터? 네. 돼요?
야, 또 이 방을 저는 J타입을 본 적이 있거든요.
네. 네.
이걸 이렇게 또 꾸미셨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쵸.
자, 여기는 어떻게 보면 영화 감상 할 수 있는 그런 룸으로 만드셨네요.
네. 그런 지금은 이제 hobby room으로 이용을 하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네.
제가 J타입의 가장 큰 매력이 그 가는 곳마다 view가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시는 이 view는 이제 서향 view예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서는 이제 city view를 감상하실 수 있는 view가 충분히 나오고요. 이제 끝쪽에는 매직 아일랜드 view가 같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예쁘죠.
네, 이쪽에, 네, 이쪽에 롯데월드랑 매직아일랜드.
네. 음.
여기에서는 한강이 가로로 보이는 게 아니라 쭉 이렇게 뻗어 있는 그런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쵸.
이쪽에는 뭐 게임, 아, 게임도 하실 수 있게 영화랑 그런 식으로 해놓으셨네요.
네. 네. 그리고 수납 공간이 정말 많다고 말씀드리는 게 지금 이 두 번째 서브 룸 공간에도 굉장히 넓게 이용하실 수 있는 붙박이장들이 다 있기 때문에요. 어, 자녀분들과 이제 같이 사용을 하신다고 해도 충분히 그런 짐들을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음, 네.
네.
너무 멋지게 잘 해놓으셨다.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있는, 야, 뭐야 여긴 또.
너무 잘 꾸며놓으셨죠?
네네.
네. 그리고 이쪽에서 보이는 view도 바로 옆쪽에서 조금 더 이동한 view이기 때문에 서향 view지만 조금 더 매직 아일랜드와 롯데월드가 가까워지는 그런 view예요.
네. 음, 자, 마찬가지로 이런 멋진 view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뭐 이런 공간까지도 잘 살려놓으셨네요.
특이하게 지금 이 공간을 저는 평상시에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요. 이제 분양 초기 당시에.
네.
근데 지금 소유주분은 이렇게 또 약간의 수납 공간으로 가벽 같은 느낌을 만들으셔서 옆쪽에 공부하실 수 있는 그런 칸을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자녀분들이 이용하신다면은 공부를 하실 수 있게끔 같이 이렇게 방 안에 모든 걸 만들 수 있겠구나 싶었어요.
음, 네.
네.
제가 이 인테리어가 안 돼 있는 것을 봤을 때 여기 메가기둥이 이제 있는데 그 옆쪽으로 공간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살짝 이렇게 가벽 둬서 여기에다가 인테리어를 해놓으시고 이쪽까지 멋지게.
네. 그쵸. 네. 네. 음. 네.
야, 그리고 뭔가 아늑한 그런 공간을 만들어서 여기서 공부하고 이러면 집중 정말 잘 되겠다?
네. 음. 진짜 잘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네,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쵸? <laughs> 네.
뭔가 간접 조명으로 또 다 돼 있기 때문에 야, 뭔가 이 집은 남자들의 로망인 집이다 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laughs> 그러네요. 네. 음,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제 바로 화장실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 룸 안에 이렇게 또 욕실이 같이 있어서 굉장히 프라이빗한 그런 생활을 하실 수 있죠.
네. 네. 이 공간은 장점이 여기도 욕조가 있네요.
욕조가 있죠. 네, 맞아요. 그리고 옆쪽에는 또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이 돼 있고요.
수납할 수 있게. 아, 너무 멋있다.
네. 네, 지금까지 저희가 J타입을 함께 하셨는데요. 제가 J타입이 진짜 귀하다, 귀하다 말씀드리는 게 보시는 곳 이 세대 중에서 각 방마다 한강뷰가 나오는 곳이 단 일곱 세대밖에 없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타입, 어, 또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햄튼으로 문의 주시면은 언제든지 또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 함께 보신 이곳은 매매나 그리고 전세로 가능한 세대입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 또 햄튼과 함께하는 주노가 중개 좋아요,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